출발하기 전에 우리 항상 해야 되는 거 있죠? 슬라임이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답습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 두건, 베이지 니티, 레모나, 쇠도끼, 철제도끼, 포크창 이렇게 주는데 아이템 드랍률이 좀 해자긴 합니다. 스포아나 빨간 달팽이에 비해 해자인 템들이 좀 많아요. 무엇보다 이제 쇠도끼가 진짜 잘 나오긴 해. 슬라임 잡다가 쇠도끼 먹어보신 분들은 굉장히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주문서도 두 개 나오긴 하는데 하방 10%는 좀 꽝인 주문서고 망민 100%도 그렇게 비싸진 않죠. 자, 그러면 확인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슬라임만 나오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출발. 자, 여기서 이제 슬라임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몬스터 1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6 슬라임 챌린지 스타트!
슬라임굴에서 석궁 드드.
컨셉을 충실하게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이론상 슬라임은 액체이기 때문에 궁수가 활을 쏴도 효과가 없어야 되는 게 맞긴 해. 무슨 액체가 활 맞았다고 죽냐. 지금 얼마나 지났어? 한 10분, 아직 10분 안 지났지. 쇠도끼가 나올 거야 아마. 쇠도끼가. 득템해줍니다. 득템해줍니다. 철제도끼 득템해줬습니다. 드디어. 오, 그래. 확률이 낮은 게 나왔네요. 자, 먹었습니다. 슬라임 컷! 슬라임 21분 만에 컷 해줍니다.